안녕하십니까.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오토메이트 데스크탑 알피에이를 소개하고 있는 김성준입니다. 엠에스 파워오토메이트 서적에 부록의 SAP 자동화를 소개하고 있는데, 금일은 저희 카페에 회원께서 SAP 자동화에 대해서 좀 더 여쭤본 게 있어서 해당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다음과 같은 SAP 이알피 시스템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알피 시스템 솔루션입니다. 예, 국내에서도 삼성, 현대와 같은 대기업들이 에스에이피를 사용하고 있고요. 예, 많은 우리 직장인들이 SAP 이알피로 업무를 시작하고 예, 업무를 마감하는 중요한 시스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에스에이피를 자동화하는데 우리 알피에이를 통해서 어, 에스에이피를 쉽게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음, 그 중에서도 에스에이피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는 SAP Script Recording을 이용하게 되면 좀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자동화를 수행하게 됩니다. 지금 이와 같은 SAP 화면을 이동하면서 자동화하는 것은 굉장히 간단하고, 또한 SAP 화면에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또한 또 데이터를 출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육천삼십일 번이라는 sales order를 화면에서 조회한 후에 예, material code가 지금 십 번 아이템, 이십 번 아이템 있죠. 이러한 material code를 가져오는 자동화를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script recording playback을 실행하셔서 recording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런 후에 원하는 T코드를 입력하시고 sales order 번호를 입력하고, 그리고 해당하는 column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려면 여기에서 커서를 두시고 엔터를 한번 치시면 recording이 됩니다. 자, 그런 후에 recording을 마치게 되면 해당하는 코드가 전부 다 녹화가 되었고요. 스크립트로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 코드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해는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입력했던 T코드가 브이에이 공삼이죠. 그 다음에 sales order, order 번호를 여기 입력을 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더블유엔디 영, 예, 엠비, 엠에이비엔알 일 다시 일 번이 지금 제가 두 번째 라인에 엔터를 쳤던 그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복사를 하시고 화면에 있는 column 요거 있죠. 요거만 복사를 하시고 나머지는 지워 주겠습니다.
예, send key까지는 엔터까지는 필요하겠죠. 예. 자, 그런 후에 화면에 있는 이 일 다시 일 번, 예, 이 값을 브이비 스크립트로 wscript 점 echo를 하고 난 후에 이렇게 연결해주면, 그리고 화면 칼럼에 텍스트 속성을 이용하게 되면 화면 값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스크립트를 복사를 해서 파워 오토메이트의 브이비 스크립트 실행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 코드를 보기 위해서 에러 코드를 활성화하고, 자, 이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실행하게 되면 에스에이피를 실행하고 나서 결과값을 가지고 오죠. 예, 공공이 번은 예, 두 번째 라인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공공일 번을 가져오려면 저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스크립트에 가서 자, 이렇게 일이 행과 열입니다. 일, 일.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 행은 영부터 시작하니까 영을 바꿔주시면 첫 번째 라인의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음, 에러가 발생했네요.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을 그대로 두고 이걸 이 번, 이거를 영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에스에이피는 행과 열이 아니라 열과 행 정보로 되어 있네요. 예, 그래서 뒤쪽이 어, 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영을 바꾸니까 에프 공공일 값을 가지고 왔죠. 예, 해당하는 자재 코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SAP 화면의 값이 삼십, 어, 삼십 번 아이템에도 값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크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예, 반복, 반복 구문을 넣어서 예를 들면, 자, 아까 인덱스가 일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끝이 지금은 삼 번까지 삼십까지 있으니까 이, 그리고 증가는 일씩 하게 되면 이 루프 인덱스에 들어옵니다. 이 브이비 스크립트의 값을 현재 반복하는 행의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 행의 값에다가 변수 값을 루프 인덱스를 넣어주게 되면 값을 하나씩 반복하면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약 조건을 넣어서 브이비스크립트 아웃풋의 값이 뭐 두 번째 값이면 이 값과 동일하면 어떤 로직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반복 구문을 우리가 종료해서 그 다음 로직을 타주는 예, 후속 작업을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디버깅을 걸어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예, 실행을 해보면 네, 에러가 발생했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죠. 이게 브이비스크립트도 반복 구문 안에 있고, 네, 지금 에러가 발생한 것은 인덱스가 삼이기 때문에 네, 네 번째 아이템이 없어서 지금 에러가 발생한 거고, 그 다음에 브이비스크립트 아웃풋에 보면 어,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브이비스크립트 아웃풋에 보면 값이 밑에 엔터 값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라인의 값을 제외하고 해당하는 값만 가지고 가서 비교해 줘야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자, 텍스트에 텍스트 나누기 같은 걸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브이비스크립트 아웃풋을 표준의 세 줄이죠. 예, 세 줄로 하게 되면 텍스트 리스트 목록 변수의 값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다시 실행해 보면 자, 텍스트 리스트 첫 번째 항목에 해당하는 코드만 가지고 왔죠. 자, 이걸 비교해 주면 되겠습니다. 브이비스크립트 아웃풋 대신에 텍스트 리스트 첫 번째가 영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해당하는 조건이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걸렸죠. 텍스트 리스트가 공공이니까 지금 반복 종료에 걸렸고 이제 흐름이 반복을 빠져나오고 종료가 됩니다. 그 다음부터 원하는 로직은 추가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SAP 화면을 세일즈오더를 계속 들어가서 하나씩 아이템을 가지고 나서 다시 또 브이에이 공삼을 실행하고 다시 들어갔죠. 자, 그러면 브이에이 공삼 transaction 들어가는 이 코드는 그냥 한 번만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값을 가져오는 로직은 안에서 실행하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써도 되긴 하지만 속도가 약간 느리겠죠. 그래서 값을 가져오는 로직은 밑에서만 해주면 되겠죠. 반복하면서. 그래서 자, 이 브이에이 공삼 실행하는 것은 위에 두고 반복 구문 안에는 이렇게 둔 후에 자, 브이에이 공삼 실행하는 거는 값을 가져올 필요 없고요. 이렇게 실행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이비 스크립트를 반복 구문 안에 넣었을 때는 브이에이 공삼 실행할 필요 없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삭제를 하고 값을 출력하는 것만, 네, 출력하는 걸 제가 삭제를 해버렸군요. 네, 이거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밑에 있는 브이에이 공삼 실행하는 코드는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브이에이 공삼을 다시 들어갈 필요 없이 화면 안에서만 값을 출력을 하겠죠. 물론 어, 이런 값을 비교하는 것은 브이비 스크립트 안에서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우리가 코드를 어, 짤 필요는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브이에이 공삼 실행을 했죠. 그리고 난 후에 값을 화면 안에서만 지금 가지고 가서 이렇게 빠르게 실행이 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SAP 자동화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네, 한 번씩 되짚어가면서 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